영상이거든?
예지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이 없네. 지금 두 시간 가까이 기다렸는데 필요가 없다는데? 어, 근데 티켓도 보여줬으면 좋겠어.
예지 유튜브 출연.
너무 너무 귀엽잖아. 와, 너무 예쁘다 여기. 니뽕 니뽕. 못 들어가지 않을까? 어항 맛있겠다. 근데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아? 너도 찍을래? 호이자. 한 콜라를 세 개를 샀습니다. 투 플러스 원이라서 수훈이 하나 주려고요. 음. 어허허허허허. 야, 의미 있지 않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찰대학교 동기 역할로 나온 민선욱 역의 이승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무대 인사가 처음이라 지금 너무 떨려가지고 말을 제대로 못할 것 같은데 어, 아무쪼록 재밌게 잘 봐주시고 입소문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강욱 역의 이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사실 이제 촬영하면서 주혁이랑 어, 이거 같이 하고 싶다는 얘기를 했었었는데 같이 못 와서 너무 아쉽고요. 그래도 이렇게 극장에서 보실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작품 재밌게 보시고요. 어, 즐거운 어, 밤 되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 정말 깜짝이야. 너도 짜자잔. 예. 가지마. <laughs> 여기는 왜 안 봐주냐고. 다들 왜 거기 계세요? 차가 와요. 어.
배경이 다 조금씩 다르네.
어, 그렇네. 에스파.
느낌이 딱
왜?
와, 이번에
비 와서 우산 사. 짠, 집에 도착했습니다. 우산도 새로 산 우산.